한국 시간으로 지난 13일에 발표된 미국의 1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그야말로 충격이었습니다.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3.9%로 예측치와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고, 소비자 물가지수도 전년 대비 3.1% 상승한 지표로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하향하고 있던 지표는 우리 기대와는 다르게 갑작스럽게 나쁘게 확인이 되며 다시 한번 걱정과 우려가 되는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우려도 잠시, 파월 의장은 미 민주당 의원들과 비공개 회의를 진행했었는데 회의 이후에 강하게 발표되었던 CPI는 예상했던 것과 일치한다는 발언으로 우리에게 전달되며 걱정을 잠재웠습니다. 트럼프는 파월 의장이 정치적인 성격의 인물이라며 자신이 당선된다면 연준 의장을 교체하겠다고 불호적인 입장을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파월 의장의 임기는 26년까지로 되어 있고 22년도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임기를 유임해준 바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하면 파월 의장은 민주당의 재선을 위해 금리 인하로 간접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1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 예상했던 수치다 이야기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지난 16일 발표된 생산자 물가지수도 무려 0.40% 상승한 상태로 발표가 되면서 상당한 충격을 주기도 했었는데요. 이건 아마도 지난달에 후티 반군이 홍해 유조선들을 공격하면서 발생되었던 물류 조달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았나 싶은데 계속 안 좋은 지표가 확인되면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연준에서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 2월 29일은 개인 소비 지출에 대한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가 어떻게 발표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표들의 결과도 결과이지만 현재 미국은 상업용 부동산이 팬데믹 이후 재택근무로 인해 공실률이 높고 고금리 여파로 상황이 좋지 못한 상태입니다. 관련 회사의 주가는 지난 실적 발표 이후 급락했고 이자 납입을 못 받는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여러가지 여건들을 고려했을 때 문제가 되기 전에 금리는 낮춰야 될 텐데 국제 정세 영향도 있고 복합적인 요소가 얽혀있다 보니 당분간은 어떻게 여러가지 문제에 대해 해석하고 타개해 나갈지 연준의 귀추를 주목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내용 풀어서 살펴봤고요. 금리 인하를 하는 연도에 변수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사소한 점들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예의주시해서 다음에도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환절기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